쓸려서 불편하고 신경은 예민해지고 냄새로 신경 쓰이고 당신의 그날 과연 순면인가요? 순한 유기농 순면 생리대 목화사랑. 미 농무성 심사인증 유기농 코튼만을 백 퍼센트 사용. 일부분만 면이 아닌 top 시트, side gather, wing까지. 커버 전체가 유기농 백 퍼센트 순면으로. 민감한 그날에도 이제 안심하세요. 순면이라 좋지만 혹시 묻을까 걱정되셨나요? 이젠 부드러운 유기농 순면 커버에 일 차 자연 펄프 순간 흡수층과 이 차 되묻음 방지 흡수층이 이중으로 빠르게 많은 양도 안심. 순면의 장점은 살리고 아주 얇은 울트라 슬림이면서도 흡수력까지 오케이. 이제 되묻는 불편, 셀까봐 걱정 NO! 엽샘 방지 기능으로 한 번 더 안심. 걱정스러운 냄새까지 싹! 보송보송 상쾌하게. 겉부터 속까지 전체를 한국에서 직접 완제품 생산. 라이너부터 중형, 대형, 사십 센티미터 super long overnight에 이르기까지 전 제품 유기농 순면 커버. 낮부터 밤까지 스물네 시간을 순면으로 편안하게. 이제 불편은 NO! 한국 여성 체형에 맞춰 내 몸에 맞춘 듯한 편안함까지. 내 몸을 위한 선택. 유기농 순면 사랑, 목화 사랑.